네, 안녕하세요. 카빙마트입니다. 자, 이번에도 좋은 제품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오늘 제품 소개해 드릴 거는요, 텅입니다. 텅. 이 수니크 텅 같은 경우는 국산 제품이고, 그래서 오늘 국산을 사랑하자는 마음으로 원래는 길어요. 긴데 좋은 게 이거를 자신한테 맞춰서 잘라서 쓸 수가 있어요. 긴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짧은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리고 자료화면이 하나 나갈 건데 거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잘라서 하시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츠마다 다른데 부츠마다 맞춰서 끼시면 되고요. 저는 이렇게 해서 껴요. 그래서 여기다 끼시고 자, 조이시면 됩니다. 자, 별거 없어요. 제가 수니크 텅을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 강합니다. 강해서 좋고요. 자, 텅의 장점에 대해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가 이제 보드가 두 가지가 있잖아요. 프리 부츠가 있고 알파인 부츠가 있는데요. 알파인 부츠 같은 경우는 딱딱해서 뭐 상관이 없는데, 프리 부츠 같은 경우는 소프트 부츠로 나와 있기 때문에 무너진다고 표현을 하죠. 이 텅을 끼므로 인해서 무너진 부츠를 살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무너진 부츠인데 내가 강력하게 타고 싶다 하실 때 텅을 넣으시면 되고요. 자, 텅은 heel turn에는 큰 영향이 없습니다. 어디서 영향이 있느냐? toe turn에서 여기 이 부분이 꺾이지 않고 그대로 반응이 되게끔, 자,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꺾이지 않고 바로 반응이 되게끔 하는 그런 역할을 해가지고요. 자, 부츠가 만약에 새 부츠다 할 때는 부츠가 무너지지 않게 해주는 역할. 자, 수니크 텅 같은 경우는 세 가지 단계가 있어요. 1단계, 3단계, 5단계가 있습니다. 자, 1단계는 조금 부들부들 하고요. 3단계는 중간 단계로 보시면 되고, 5단계 검은색 텅 같은 경우는 정말 안 꺾여요. 정말로. 정말 단단합니다. 강력한 toe turn을 원하시는 분들은 5단계 끼시면 되고요. 적당한 중간 단계, 그리고 조금 나는 텅이 조금 부담스럽고 한번 써보고는 싶은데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 1단계부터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니크 텅 한번 사용해 보십시오. toe turn이 달라질 겁니다. 끝!